예, 이어지는 문장은 여래우시 관시중생 재근이둔 정진해태 수기소감 이위설법 종종무량 계령환희 쾌득선리라. 여래들께서는, 부처님들께서는 그 그릇이 영리한지 그렇지 못한지를 살펴 감당할 수 있는 가르침을 설하여 모두를 기쁘게 하여 좋은 이익을 얻게 하느니라. 부처님께서는 마치 비를 내리듯이 가르침을 내리신다는 겁니다. 이걸 이제 우리 불교에서는 감로비를 내린다 그래요. 감로수처럼 비를 내린다. 이 감로라는 말은 부처님의 진리의 가르침이라는 뜻이 함축되어 있는 용어죠. 그 감로비를 내리면 그 내릴 때에 부처님께서는 그 감로비를 내릴 때에 그 그릇들이 영리한지 혹은 그렇지 못한지를 잘 살펴서 그들이 감당할 수 있는 가르침을 설하여 모두를 기쁘게 하여 좋은 이익을 얻게 하느니라 하신다는 겁니다. 자세히 생각을 해보면 부처님께서 35세에 부처님이 되시고 나머지 80세에 열반에 드실 때까지 45년의 시간 동안 모든 중생들을 찾아다니시면서 가르침을 펴셨죠. 그때 그 45년간 법문하신 말씀들이, 가르침을 주신 말씀들이 해인사 8만대장경으로 남아겨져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흔히 84,000 법문이라 그러죠. 84,000 가지의 법문이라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 방대한 말씀들, 그 가르침들을 요약하고 요약하고 정리하고 정리해보면 결국 사성제, 오온, 연기, 무상, 육바라밀, 팔정도 이런 것들을 주제로 한 가르침들이었죠. 혹은 37조도품이라 그래서 부처님이 되는데 필요한 37가지 방법들, 이런 것들을 제자들에게는 말씀을 하셨죠. 이런 가르침들입니다. 손으로 헤아릴 수 있을 만큼의 가지수를 가진 가르침들을 각자가 감당할 수 있는 말씀으로 만드셔서 만날 때마다 가는 곳마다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게 84,000법문이고 그게 부처님께서 45년간 남기신 가르침들이죠. 결국 그 가르침들은 상대를 이익되게 하기 위해서, 상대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상대가 행복을 찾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법화경을 듣고 있는 제자들, 석가모니 부처님이 계시고 석가모니 부처님 앞에서 법화경을 듣고 있는 이 많은 제자들, 너희들에게도 마찬가지다. 단지 여러분들의 그릇이 조금 서로 다르고 조금 틀리기 때문에 그것을 이해하고 못하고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만 이 가르침들을 가슴에 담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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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행을 삼아 나간다면 언젠가는 부처가 될 수 있다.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음 내용입니다. 시제중생 문시법이 현세안은 안온 후생선처 이도수락 역덕문법 기문법이 이제장애 어제법중 입력소능 점덕입도 여피대운 우어일체 회목총림 급제약초 여기종성 구족목륜 각덕생장이라. 그러므로 너희 중생들이 여래들의 가르침을 들으면, 부처님의 가르침을 들으면 현세에는 행복하고 내생에는 좋은 윤회를 받게 되니, 이 진리에 입각한, 진리에 부합된 정말로 틀림이 없는 올바른 방향을 제시하는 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잘 들으면 금생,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생에서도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행복해질 수 있겠죠. 그리고 그 행복함을 계속 유지하다가 몸이 죽으면 우리 불교에서는 윤회를 한다고 하니까 다음 생에 태어날 때도 좋은 윤회를, 좋은 인연의 윤회를 받게 된다는 겁니다. 저 지옥 세계로 가거나 축생이 되거나 귀신이 되는 그런 윤회가 아니라 최소한 사람으로 태어나고, 아니면 사람보다 더 지혜가 많은 저 천상, 천신의 세계로 태어나고, 그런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라도 끊임없이 계속 선업을 지을 수 있는 인연고리가 연결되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면 그렇게 좋은 여러 윤회의 인연만으로도 선업이 계속 쌓인다는 거예요. 왜? 다음 생에도 내가 지금 금생에 가지고 있던 이 마음과 이 자세와 이 노력들이 내 유전자 안에 그대로 쌓여서 다음 생에 다시 또 어떤 인연을 만나면 다시 살아난다는 겁니다. 재생이 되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그 생도 또 좋은 삶을 살게 될 거고 행복한 삶을 살게 될 거고, 그 삶에서 만약에 승부하지 못한다면 또 그 다음 생으로 똑같은 좋은 선업으로 다시 태어나서 또 더 많이 쌓게 되겠죠. 그렇게 하루하루 쌓아나가는 겁니다. 마치 오늘 100원을 저금하고 내일 110원을 저금하고 모레 120원을 저금을 해서 10년, 20년이 된다면 얼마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많은 돈이 쌓이게 되는 거겠죠. 마치 그것처럼 우리도 이 생을 하루라고 친다면 금생에 내가 선업을 100원어치만 쌓는다면 내일이 되는 다음 생에는 110원을 쌓고 또 그 다음 생에는 120원을 쌓고 하다 보면 무한한 선업의 공덕이 생기고 그 선업의 공덕이 곧 부처님으로 연결이 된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저 하늘에서 내리는 비가 모든 생명들에게 윤택함을 주는 것과 같다. 부처님의 가르침이라고는 그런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여래설법 일상일미 소위 해탈상 이상멸상 구경지어 일체종지 기유중생 문여래법 약지독송 여설수행 소득공덕 부자각지 소위자 유유여래 지차중생 종상체성 염하사 사하사 수하사 운하념 운하사 운하수 이하법념 이하법사 이하법수 이하법덕하법이라. 말은 되게 좀 어려운 말들입니다만 함축적으로 설명을 하자면 모든 여래들의 가르침은 한계를 갖고 그 맛도 한 가지로서 결국 해탈에 이르게 하느니라. 중생들이 이러한 여래의 가르침을 듣고 배우고 수행한다면 그 중생들은 자신이 미처 자각하지 못하는 새에 공덕이 되고 깨달음에 이르게 되는 것이니라. 부처님의 가르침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저 하늘에서 내린 비와 비처럼 한 모양, 한 맛이라는 겁니다.
단지 그것을 듣고 배우고 수행하는 사람들이 이라면 그 비가 자기 몸에 완전히 젖어들고 이 대지를 다 적시고 그 적신 대지로 인해서 나무들이 영양분을 끌어올리듯이 결국 우리도 언젠가는 나도 모르게 자신도 모르게 점점 점점 그 진리와 하나가 되어가서 결국은 깨달음이 이르게 된다는 겁니다. 이슬비에 옷 젖고 가랑비에 옷 젖듯이 그렇게 그렇게 점점 훈습이 되어가는 거죠. 우리가 100일 기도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100일 동안이라도 열심히 하다 보면 결국 내 몸이 바뀌게 됩니다. 그것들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금이여등 설체실사 재성문중 개비밀도 아등 여등소행 시보살도 점점 수학 실당성불. 내가 지금 너희들을 위하여 오직 진실만을 말하노니 성문의 대중들이여, 그대들의 지금 수행은 올바른 깨달음으로 들어가는 최종 단계가 아니니라. 그대들은 이제 보살도의 수행을 하여야 하느니라. 부지런히 보살행을 수행하면 모두 반드시 성불할 것이니라. 죄송합니다. 이 성불을 제가 벙불이라고 잠시 실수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반드시 성불할 것이니라. 그러므로 지금 부처님께서는 성불을 말씀하시면서 성문 대중들에게 한마디 하시는 겁니다. 지금 아라한이라고 말하고 있는 그대들, 마치 자신이 열반에 든 것처럼 생각하고 있는 그대들은 지금 최종 단계 바로 입구까지 와 있는 거야. 지금 거기서 보살행이라고 하는, 보살도라고 하는 그 나머지 수행 단계를 거쳐야 돼. 그 보살행, 보살도라는 것은 결국 중생을 이익되게 하기 위한 것, 중생을 대자대비로 바라보는 것, 중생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는 것, 이것이 바로 보살행이야. 여러분들은 아라한에서 멈추지 마. 여러분들은 부처님이 되어야 될 사람들이야. 그러니 보살행을 해. 그러면 반드시 성불할 것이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게 이제 이 부분이 이 약초의 품의 제일 마지막 부분, 제일 마지막 문장입니다.
지금까지 이제 약초유품을 가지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약초유품에서는 부처님께서 간곡히 말씀하고 계시죠. 나의 가르침을 가지고 너희들이 이것이 옳다 저것이 옳다라고 구분지어서 막 무리지어서 그렇게 하지 마. 나의 가르침은 결국 여러분들을 보살로 이끄는 것이야. 왜 보살로 이끄는 것이냐면 보살 행을 해야만 성불할 수 있기 때문이지. 내가 지금까지 제자들에게 말한 것은 내가 6년 고행을 하고 보리수 아래에서 21일간의 깊은 삼매에 들어서 깨달음을 얻을 때까지의 이야기였다고 한다면, 내가 지금 보살행을 이야기하는 것은 내가 그때부터 45년간 중생들을 위해 보살행을 보여줬던 그것을 지금 이야기하는 것이야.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야 돼. 이 말씀이 이제 숨겨져 있는 거죠. 이 유튜버라고 하는 이 시스템을 저는 잘은 모릅니다. 그냥 논의가 되어서 하고는 있습니다만, 시간이 길면 길수록, 이 녹화나 동영상의 시간이 길면 길수록 사람들이 보는 횟수가 줄어들고, 줄어들다 보면 다른 사람들에게 많이 노출되는 게 줄어들고, 많이 노출되는 게 줄어들면 파급 효과가 줄어들고, 파급 효과가 줄어들면 결국은 사회에 어떤 좋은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게 되므로 되도록이면 짧게 하자라는 제안이 많이 들어옵니다. 근데 사실 이제 강의를 하는 사람들에게는 이 전체의 맥락을 중간에 끊어서 끊어서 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서 할 때마다 좀 많이 고민을 하게 되고 시간을 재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시간에 쫓긴다고 해야 되나요? 좀 급박함을 느껴서 좀 불편함을 느낍니다. 그래도 되도록이면 10분에서 15분 혹은 뭐 20분을 안 넘기려고 애를 씁니다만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이 끊기고 연결이 잘 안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해를 좀 하시고 제가 익숙해질 때까지 좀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은 제6 수기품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애쓰셨습니다. 어려운 공부하시느니라.